벵골만을 접하고 있는 방글라데시는 대한민국의 약 1.5배 면적에 1억 7천만 명의 인구를 가진 남아시아의 국가입니다. 일부 도시국가를 제외한 전세계 1위의 인구 밀도는 우리나라의 2배가 넘으며 남동쪽 일부를 제외한 대부분의 국경이 인도에 맞닿아 있을 만큼 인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벵골인의 나라 또는 땅이라는 의미의 방글라데시는 수도 다카와 치타공, 라즈샤히 등을 주요 도시로 8개 행정구역으로 나뉩니다. 열대성 기후에 속하며 3월부터 6월까지는 매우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10월에서 2월의 겨울은 온화한 편이며 연간 강수량의 대부분이 6월에서 10월까지의 몬순 기간에 내립니다. 인구의 90%가 이슬람교도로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인도에 이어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이슬람 국가이며 헌법은 종교의 자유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국민 95% 이상이 모국어로 벵골어를 사용하고 그 외 힌디와 영어를 비롯해 미얀마어, 우르두어 등이 소수 언어로 사용되며 인구의 98%가 몽골 드라비다인계 벵골족입니다. 1947년 영국령 인도가 종교, 언어, 문화적 경계로 분리되면서 벵골이 분할되었고 인도 동부의 서벵골과 현재의 방글라데시 지역인 동벵골이 분리됩니다. 이후 동벵골은 주민의 98% 이상이 벵골 무슬림으로 구성된 동파키스탄으로 독립하면서 파키스탄 자치령의 일부가 됩니다. 하지만 벵골 민족주의와 자결권을 바탕으로 동파키스탄의 민주화 운동은 해방전쟁으로 이어졌고 1970년대 들어 민주화 운동이 펼쳐지며 국민들은 시민불복종 운동을 통해 독립의지를 불태웁니다. 결국 1971년 4월 방글라데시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으며 그해 12월 발발한 제3차 인도-파키스탄 전쟁을 계기로 방글라데시는 무지부르 라흐만을 초대 대통령으로 새로운 국가로 독립합니다. 독립 당시 의원 내각제로 출범한 이후 1975년 대통령 중심제로 전환하였으나 1991년 개헌 이후 다시 의원 내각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다당제를 채택한 의원내각제 민주공화국으로 입법권은 정부와 의회 모두에 있으며 상징적 국가 원수는 대통령이나 정부는 총리가 이끄는 내각이 감독합니다. 육, 해, 공군 20만 명의 정규군으로 구성되어 있는 병력은 모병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통수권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파키스탄에서 분리된 이슬람 국가임에도 앙숙인 인도 파키스탄과는 달리 인도와의 관계에 있어 매우 친밀하며 양국은 남아시아의 최대 교역 대상국이기도 합니다. 명목 GDP 기준 세계 40위권 내외의 경제 규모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와 비슷한 수준이나 1인당 국민소득은 2,000달러 내외로 아직 저소득 국가에 속합니다. 정치 불안정, 열악한 기반시설, 부정부패, 느린 경제 개혁 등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2005년 이후 매년 6% 내외의 성장을 기록하며 신흥 경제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7번째로 큰 천연가스 생산국으로 국가 전력의 50% 이상이 천연가스로 생산되며 미국의 다국적 기업 셰브론이 국가 생산량의 50%를 차지합니다. 배타적 경제수역에 대규모 미개발 가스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북서부 지방에는 상당히 많은 석탄이 매장되어 있어 여러 탄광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17세기부터 세계적 직물무역의 중심지였던 방글라데시는 현재 세계 최대의 의류 수출국 중 한 곳으로 의류산업은 국가의 기간산업으로 육성되고 있습니다. 의류에 이은 신발산업은 두 번째로 큰 제조산업이며 제약과 철강산업 등이 국가의 주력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갠지스강 삼각주의 비옥한 평야에 위치한 방글라데시는 농업이 GDP의 14%, 고용의 42%를 차지할 만큼 국민들에게 중요한 산업이며 주요 작물은 쌀과 황마입니다. 전체 인구의 23%인 3,900만 명이 빈곤선 이하에서 살고 있으며 특히 아동 영양실조는 전 세계 1위를 기록할 만큼 가장 큰 사회 문제로 지적됩니다. 취학 전 아동의 54% 이상이 발육부진, 56%가 저체중이며 농촌 가정의 45% 이상, 도시 가정의 76% 이상이 허용 가능한 열량 섭취 수준 미만으로 조사됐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2명 내외로 15세 이하 인구가 34%인 반면 65세 이상 인구는 5%로 매우 젊은 국가에 속하는 가운데 평균 수명은 72세입니다. 교육은 초등 5년, 중등 5년, 고등 2년의 12학년제이며 초등 5년은 의무교육입니다. 아동의 취학률은 90% 이상이지만 교육의 질이 낮고 퇴학률 또한 높아 문맹률이 50%가 넘는 세계에서 문맹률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2017년 미얀마 무슬림 소수민족인 로힝야족 70만 명이 방글라데시로 넘어왔으며 현재 100만 명이 넘는 로힝야 난민이 거주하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난민이 있는 국가 중 한 곳입니다.